부뜰 이정훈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 어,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기자회견 경위와 또 붙들에 대한 소개, 그리고 갑을오토텍과 유성기업 노조의 이제 지회장님의 말씀, 그리고 연대하러 오신 어, 단위의 말씀을 끝으로 기자회견문 낭독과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붙들의 대표님이신 이진숙 대표님의 인사와 경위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이진숙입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일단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는 그 인권이 현실에서 실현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권교육을 하고 있는 인권교육 활동가들입니다. 충남 각 지역에 있고요. 어, 작년에 워크숍을 통해서 모임을 결성을 하고 청소년 인권, 학생 인권, 장애인 인권, 인권 교육의 연구를 활동을 하고 있고 실제 교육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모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 인권 활동가, 교육 활동가들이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는 가치로서만 있는 인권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지금 이곳에서 실현되는 인권을 위한 활동이 교육과 다르지 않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사는 충남 지역에 지금 육 년에 가까운 투쟁을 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있고 또 아산에는 오늘로써 갑을오토텍 노동자들의 파업이 이백 일을 맞고 있습니다. 두 군데 모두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본적 권리인 노동자의 단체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 이 노동 삼 권을 무력화시키고 노동조합을 파괴하려고 하는 시도에 의한 것으로서 노동자들은 헌법이 보장하는 기본권을 누리지 못한 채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하루빨리 조속히 헌법상 권리인 노동권이 우리 현실에서 보장받을 수 있도록 인권교육 활동가로서 저희들의 마음을 담고 연대를 담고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에 이르렀습니다. 어, 엊그제 우리 안희정 도지사께서 대통령 선거에 나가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도지사님께 부탁드립니다. 악명 높은 노조 파괴, 이런 노동자의 기본권을 억압하는 사건이 충남 지역에 두 군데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현대자동차의 부품사들입니다. 우리 충남 지역에서는 적어도 노동자를 억압하고 노동자의 기본권을 무시하고 파괴하는 악질적인 노조 파괴 범죄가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지사님께서 어떠한 노력을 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대통령 후보로서 전국의 모든 노동자들을 위해서 노조 파괴에 맞서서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신지 아, 도민과 국민들께 알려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 뒤에 있을 노동자들, 노동자분들 말씀을 듣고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권교육은 인권 침해가 일어나고 있는 현실을 눈 감고 진행될 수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에게 가해지는 가혹한 이런 인권 유린에 저희들은 단호히 반대하고 하루빨리 해결이 되어서 존엄이 보장되는 일터로 노동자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갑을오토텍 이재현 지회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충남지부 갑을오토택 지회 지회장 이재원입니다. 앞서 이진숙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오늘로 사측의 불법에 맞서 파업에 들어간 지 이백 일이 됩니다. 조합원들이 공장에서 먹고 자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측이 저지르고 있는 불법들이 결국은 우리의 일자리를 넘어서 우리의 삶을 파괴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갑을오토택 지회의 상황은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다른 내용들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사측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 행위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노동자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사람이 살고 있는, 숙식을 하고 있는 공장에 전기, 물 등을 다 끊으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잠시라도 가서 몸, 몸을 누일 수 있는 숙소, 기숙사도 단수 조치하고, 예, 그 시설도 전부 폐쇄 조치하는 등 실제로 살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칠 개월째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동조합은 지난 십이월부터 이렇게 이야기하고 사측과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공장이 계속 이렇게 멈춰 있는 것, 이것은 노사 모두에게 정말 그 더 이상 계속돼서는 안 될 일이다. 때문에 우선 공장을 정상화하고 노사 간에 풀어야 될 문제는 대화로 풀자라는 입장을 회사 측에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공장을 정상화시킨다는 것은 사무직 노동자들, 현장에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생산직 노동자들, 즉 우리 조합원들이 모두 현장에 복귀해서 일할 때 가능합니다. 노동조합은 노사 간의 대화, 대화는, 교섭은 이후에 진행하다, 어, 진행한다 하더라도 우선 공장을 정상화시키자는 그런 의미로 회사 측과, 어, 풀어가고자 했으나 회사 측은 노동조합이 쟁의권을 포기하지 않는 한 직장 폐쇄를 풀 수 없다, 공장 정상화는 의미 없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며, 어, 하지 않, 그 공장 정상화의 의지를 내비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저희 조합원들 칠 개월 동안 공장에서 먹고 자며 어떤 수익 없이 그냥 방치된 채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하면서 지금이라도 하루빨리 이 사태가 해결되길 원합니다. 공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한 입장을 내비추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 그동안에도 도, 도에서 시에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이런 노력들에도 불구하고 사측은 요지부동입니다. 이러한 내용들 지금이라도 노사 간의 입장을 명확히 확인하고 그 해결을 위한 노력을 좀 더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많은 기자분들 이런 내용을 정말 이렇게 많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유성기업의 윤영호 지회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유성 아산지회 지회장 윤영호입니다. 유성기업의 투쟁은 벌써 햇수로 칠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칠 년 동안 노조 파괴라는, 회사 측의 노조 파괴라는 이 공장에 맞서 싸운 지가 벌써 칠 년이 됐었는데, 사실은 처음 시작은 사람으로서 당연한 권리일 수도 있는 밤에는 잠 좀 자자라는 주간 연속 이교대제에 대한 요구가 시작이었습니다. 이 서서히 죽어나가는 이런 노동자들의 목숨을 지키고자 하는 노력이었었는데, 회사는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라는 게 대답이었었죠. 오히려 이 기회를 틈타서 노조를 파괴했다라는 노조 파괴 창조, 창조 컨설팅이라는 노조 파괴 전문가 집단을 고용해서 노조를 없애겠다. 그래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하는, 또 까라면 까라는, 소위 말해서 까라면 까라는 대로 살아라는 요구를 했던 게 회사 측의 우리 주간 연속 이교대제, 즉 밤에는 잠 좀 자자라는 요구에 대한 대답이었고요. 이것에 대한 투쟁을 한 지가 벌써 칠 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더 큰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회사 측에서의 사람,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 얘기에 현대자동차라든가 정권 차원에서의 지원과 동의가 있었다라는 게 더 큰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그 국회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노조 파괴 문헌 시나리오라는 이 문건이 발견이 되고 발표가 됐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노동부라든가 검찰에서 수사를 통해서 노조 파괴하기 위해서 그동안 진행해왔던, 또 이후에 어떤 짓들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전체적인 시나리오가 그 수사 결과를 통해서 나중에 보니까 수사 결과를 통해서 발표가 됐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부라든가 검찰이라든가 자기들이 수사한 자료를 통해서 확보된, 당연히 노조 파괴를 하고 얘기하는 노동자들의 당연한 권리를 짓밟으려고 했던 이런 부분에 대한 처벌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 지금까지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고요. 않고 있고요. 그때 당시에도 벌써 노동부에서 기소의견으로 세 차례나 그 기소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오히려 더 그 보충 수사를 해라, 추, 추, 추가 수사를 해라라는 이유로, 이유로 불기소 처분을 내릴 때까지 이 처벌, 처벌을 기소를 미루고 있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일어서서, 일어서서 몇 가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몇 가지 사실들을 가지고 기소를 했고, 지금 현재도 아직도 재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 기간들이 벌써 육 년이, 칠 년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그동안 동안, 그동안 이 수-, 그 수사라든가 이 자료를 통해서 확보된 내용만 가지고, 가지고도 충분히 처벌이, 충분한 처벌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의 노동자가 그 탄압에 이기, 이 탄압을 이기지 못하고, 탄압을 이기지 못하고 죽는 일, 일들이 또 갑을 오토텍에서의 노조 파괴가 이루어질 수 있었겠냐. 즉 다시 말해서 잘못에 대한 처벌, 처벌들을, 불법에 대한 처벌들이 시기적절하게 이루어졌다라 그러면 이런 일들은 재, 재 반복되고 지금까지 끌어올 수 있는 이런 사안조차가 되지 못했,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정권 차원에서 오히려 소위 말해서 있는 놈들, 자본가들이라고 얘기하는 편들을 일방적으로 들, 들, 듣는 과정들, 또 지원하는 과정들이 칠 년의 노조 파괴를 유지해오고 있는 이런 과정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들 속에서 처음 지회에 있는 조합원들의 출발은 분노였습니다. 이십 년, 삼십 년씩 한 현장에서 일했던 이런 노동자들, 한 가족이라고 얘기했던 노동자들을 길거리로 내, 내보내려고 하는 이런 회사 측에 대한 분노, 또 그 과정 속에서 현장 내 가-, 형제처럼 일했던 이런 그 노동자들을 갈라, 갈라치기 하고 어용노조를 만들고, 만들고 하는 이런 분노였, 분노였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사실은 보면 현장 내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실제로 보면 아무리 정당한 얘기를 해도 또 정당한 요구를 해도 법적으로 소위 말해서 법으로까지 보장된, 보장된 이런 얘기를 해도 들어주지 않는, 마치 속의 경읽기 같은 과정 속에서 느끼는 무력감들이었습니다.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지금 현재로, 현재로 보면 분노라는 부분들 하나하고 또 하나는 너무 장기적으로 싸우고 있다 보니까 다시 이제 무력감이라는 부분들이 생기면서 전체 조합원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우울증의 소견자를, 소견을 보이고 있을 정도로 노동 환경들이 악화되고 또 그 과정 속에서 노동 인권이 유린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듯이 칠 년에, 칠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는 과정 속에서 아직도 노조 파괴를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라는 이런 생각은 유지될 수 있어, 유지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지원하는 게 정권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런 과정들 속에서 시라든가 도라든가 소위 말해서 더 가깝게 있는 그 공권력, 공, 공권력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내에서 살고 있는 인, 국민으로서의, 도민으로서의 권리들을 보장해주기 위한 이런 노력들을 조금 더 추가해야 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재현되고 있는 이 노조 파괴 공작들을 다 함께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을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탁, 바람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하루빨리 일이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네, 오늘 그리고 연대하시기 위해서 사회변혁당 충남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네, 연대 말씀 듣겠습니다.
예, 소개받은 이경수입니다. 그 오늘 기자회견에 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선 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회가 어, 많이 나아졌다곤 하지만 이 촛불 정국을 통해서 어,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그동안 한국 사회에 에, 누적된 이 적폐를 청산하라고 하는 요구입니다. 우리는 그 첫 번째가 노동인권의 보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노동을 통해서 삶을 유지하고 사회를 구성하고 인류가 지속될 수 있다고 믿고 있고 그 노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헌법은 노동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조직된 노동조합은 공장 안에서, 그리고 조직되지 않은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노동자들은 자본가들의 일방적인 요구나 그들의 만들어 놓은 사내 제도에 의해서 노동권이 제한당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의 자본가와의 협상을 통해서 노동권을 보장하고자라고 하는 것들은 단지 공장 내에 그들만의 노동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갑을과 유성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지난한 투쟁은 단순히 공장 노동자들의 투쟁뿐만, 투쟁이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노동을 통해서 이 사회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라고 하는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우리 사회 구성원들 모두의 대답이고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충남 내에서 지자체나 어, 도에서 이 갑을과 유성에 대해서 나름의 관심을 가지고 어, 바라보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 독점 자본에 의해서 어, 조종당하고 있는 부품사들의 자본가들을 에, 설득시키거나 아니면 법적 제재를 통해서 원상태로 돌려놓는, 정상적인 상태로 돌려놓는 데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에, 행정력을 동원하기보다는 우리 사이의 구성원들이 이렇게 에, 시대에 뒤떨어진 이런 행위를 하고 있는 에, 자본가들에 대해서 에, 사회적 압력을 행사함으로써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 있기를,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이 좀 더 사회적으로 확산되고 어, 의지들이 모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충남 청소년 노동인권 네트워크의 대표이셨던 김용기 대표님도 오셨어요. 네, 그래서 연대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저는 그 일선 학교에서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노동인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우리 청소년들이 자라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떠한 형태든 간에 노동을 할 수밖에 없고 노동자의 삶을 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청소년들이, 어, 자신이, 아, 살아가면서 겪어야 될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준비, 이런 것들 전혀 우리 제도 교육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지 못하고, 어, 실제로 그들이 사회에 나가서 그러한 일을, 부당한 일을 겪었을 때, 어, 대처할 수 있는 아무런, 어, 준비도 못한 채 그 사회에 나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 저는 이렇게 이제 그 오랜 시간 동안 전개되고 있는 갑을오토텍이나, 어, 유성기업 노동자들의, 어, 그런 고통들, 어, 극심한 그 노동권에 대한 탄압들이 이 청소년들이 청소년 시기 겪고 있는, 어, 그런 것들과 결코 무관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예, 청소년들 시기에부터 자신의 노동에 대해서 정당하게 인식을 하고 그것의 권리가 무엇인지 자기 권리의식을 갖는 교육들이 제도권 차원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질 때, 그리고 그런 걸 바탕으로 자신이 노동자가 되든 사업주가 되든 이 사회에 나가서, 어, 노동하는 사람들의 권리가 이 사회 전반의 어떤 인권과, 어, 수준을 결정한다라는, 어, 생각을 가질 때, 어, 더 이상 이 사회는, 음, 노동하는 사람들이, 어, 탄압받고 억압받는 이런 부당한 일들은, 어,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설도 다가오고 있고, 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서 여러모로, 어, 우울한 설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또 이게 가족과 함께 지내지 못해는, 못하게 될 우리 또 갑을오토텍이라든가 유성기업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예, 이들이, 어, 정당한 권리들이 그리고 인권이, 어, 정당하게 보장되는 어, 그런 사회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어, 노력해 나갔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자회견문 낭독을 해주실 이행찬 님을 아, 네, 소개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존엄이 보장되는 일터로 노동자들은 돌아가야 한다. 충남 아산 소재 갑을오토텍 노동자들이 노조 파괴에 맞선 파업이 오늘로 이백 일째다. 마찬가지로 아산에 있으며 노조 파괴에 맞서 무려 육 년의 시간을 싸워오고 있는 유성기업 노동자들도 있다. 이들은 작년 삼월 극심한 현장 탄압과 징계 위협에 결국 죽음을 선택한 고 한광호 조합원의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고 냉동고 안에 시신을 둔 채 삼백십이 일째를 맞고 있다. 우리 충남 인권교육활동가 모임 붙들은 지역에서 벌어지는 작금의 끔찍하고도 참혹한 노동자 인권 유린에 대해 양심과 존엄의 권리를 붙들고 오늘 이 자리에 섰다. 사람들이 직업을 갖고 일을 하는 이유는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함이다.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과 경제활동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위한 수단인 것이다. 사람은 생산 과정의 소모품이 아니며 이윤을 위해 자본 마음대로 쓰고 버려서는 안 되는 존재다. 일터에서의 존엄이 지켜져야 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이를 위해 헌법은 노동자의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을 기본권으로 보장하고 있다. 그런데 갑을오토텍과 유성기업에서는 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가? 오로지 더 많은 이윤을 위해 자본이 민주적 노동조합을 파괴하고자 벌여온 이들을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로 참혹한 것들이었다. 노조 파괴 전문기업인 컨설팅 업체와 계약하여 노사의 약속인 단체협약을 위반하면서 노동조합의 투쟁을 유도하고 용역을 동원해 폭행하고 단체 교섭을 해태하면서 파업을 유도하고 본격적인 직장 폐쇄로 노동자들을 삶의 벼랑 끝으로 몰아갔다. 검찰은 노동자에겐 가혹하고 자본엔 관대하였고 법은 노동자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지 못하고 있다. 우리 사회가 헌법이 지켜지는 민주주의 사회라면 노동조합을 파괴하려는 시도는 있을 수도 없고 노조 파괴 시도만으로도 중범죄로 처벌받아야 할 것이다. 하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버젓이 헌법을 위반하고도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고도 태어난 자본의 위세를 보고 있다. 더는 안 된다. 노동자들이 억울함에 피눈물 흘리는 곳엔 상식도 정의도 민주주의도 인권도 없다. 우리는 인간 존엄을 가치로 활동하는 인간교육활동가로서 노동자들이 고통을 끝내고 존엄이 보장되는 일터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함께 연대하고자 한다. 우리는 촛불을 들고 광장의 민주주의를 열어간 그 마음으로 자본의 횡포와 노조 파괴 범죄라는 적폐를 청산하고자 노력하며 연대할 것이다. 우리는 갑을오토텍과 유성기업의 사측에 요구한다. 즉각 노조 파괴 시도를 중단하고 그동안의 잘못을 노동자들에게 사과하라.
우리는 원청사인 현대자동차에 요구한다. 유성기업 농처, 노조 파괴에 대한 현황을 수시로 보고받은 이유는 무엇인가? 부품사 노조관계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노조를 탄압하는 불법을 저지르는 부품사를 용납하지 않는 것이 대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다. 노동자에게 사과하고 즉각 사태를 해결하라. 우리는 재판부에 요구한다. 갑을오토텍 사업주가 노조 파괴 부당 노동행위로 구속된 것처럼 유성기업 사업주의 수많은 불법 부당 노동행위에 대해 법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판결로 보여주길 요구한다. 유성기업, 유성기업 사업주를 엄중 처벌하라. 우리는 충남의 자치단체장, 자치단체장들에게 요구한다. 대선 도전을 선언한 안희정 도지사는 물론 시군 자치단체장에게 요구한다. 지역의 모든 기업에 대해 노조 파괴는 반헌법적 범죄이며 충남은 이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강력히 표명하라. 현대자동차 부품사들이 악낙한 노조 파괴 시도에 고통받는 노동자들이 권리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대안을 제시하라. 우리는 아산의 강훈식, 이명수 의원 외에 충남 국회의원들에게 요구한다. 국민의 대표로서 노동기본권이 억압받지 않도록 어떻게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고 헌법유린 노조파괴 범죄 특검을 추진하라. 노조파괴는 인간파괴다. 우리는 사람을 파괴하는 범죄 행위를 낱낱이 밝히고 정당한 처벌이 이루어지길 원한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라도 인권을 배우고 소통할 수 있는 지역사회가 되길 염원하며 활동해왔다. 그리고 참된 인권교육은 인권침해 현장에서 반인권에 단호히 맞서는 실천과 다르지 않다. 하루빨리 노동자들이 존엄이 보장되는 일터로 돌아갈 수 있기를 염원하며 시민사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연대를 요청드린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삼 일 충남인권교육활동가 모임 부뜰.
네, 이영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혹시 마지막으로 어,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